원장님, 근데 필러 녹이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가끔 그런 주문이 들어와요. 필러를 살짝 녹일 수 있냐 뭐 이런 거.
반만 녹일 수도 있어요?
네, 반만 녹일 수도 있어요. 우리 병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처음 오시면 상담을 전체적으로 하잖아요. 얼굴 대칭이 어떤지 볼륨이 어떤지 이런 얘기들을 나누는데, 기존에 다른 병원에서 필러를 넣고 오셨는데 제 눈에는 보이는 거죠.
네. 네.
필러를 너무 얇게 들어갔거나 과하게 들어가서 어색한 것들이 동글동글하게 생겼지만 눈은 날카롭죠.
네.
네, 그래서 우리도 보면은 다크서클 제일 많이 보여요.
<laughs> 음. 음.
다크서클 필러 잘못해가지고 눈 밑에가 약간 푸르스름하게 멍든 것처럼 보이는 경우. 우리 병원은 다크서클 필러 같은 거 백 퍼센트짜리 안 쓰죠.
네.
필러가 아닌 물광주사를 구십 퍼센트, 필러가 한 십 퍼센트 정도가 믹스돼 있어요.
네.
그리고 실제로 테오시알이라는 메이저 필러 브랜드에서 테오시알 리덴시티 아이즈라 그래서 다크서클 전용 필러를 만들었어요.
음.
필러인 것과 필러 아닌 물광주사를 섞어서 만들어서 나와요. 결론은 이제 피부가 얇은 부위에 백 퍼센트 필러를 넣어서 신들 현상이라 그래요. 마치 멍든 것처럼. 그러니까 너무 얇게 들어간 경우, 또는 코에 너무 많은 양을 주입해서 코가 흐물거리는 경우, 턱에 너무 자주 필러를 맞아가지고 아래로 처졌어요.
음.
그럼 좀 녹이면 좋겠죠.
음.
필러 녹이기 가능하다.
가능하다. <laughs>
네.